강서구 염창동에 위치한 신축 다세대 주택입니다. 편리한 교통 환경으로 업무지구로의 접근성이 우수한 염창동 다세대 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염창동 다세대 주택은 구 호선 등촌역으로부터 도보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황금노선이라 불리는 구 호선을 이용해 업무지구로 빠르게 이동하실 수 있어 직장인들의 선호가 높은 지역입니다. 더 자세히 이야기 드리자면 염창동은 서울 서부권의 주요 업무지역인 여의도, 상암, 마곡지구와의 접근성이 우수한데요. 대형 업무단지에 종사하는 직장인들이 생활 편의성과 자녀 교육을 위해 선호하는 주거지역이 바로 이곳 강서구 염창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주변의 교통 환경이 크게 개선될 호재 소식이 있는데요. 바로 이천이십일 년 개통 예정인 월드컵 대교입니다. 월드컵 대교가 완공되면 합정과 마포, 또 상암 디엠씨 등 서울 서부권의 요충지와의 접근성이 크게 올라갈 전망이며 덩달아 분산 효과로 인해 인근의 교통체증 또한 개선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데요. 뛰어난 업무지 접근성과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는 강서구 염창동의 신축 다세대 주택입니다.